황혼의 속삭임, 푸른 솔의 그늘 창밖에는 또다시 하루가 저물고 있었다. 박정숙 여사는 텔레비전 소리만이 공허하게 울리는 거실 소파에 앉아 말없이 창밖을 내다보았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오 년, 잘 꾸며진 아파트는 온기 대신 적막감만이 감돌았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이 바빴다. 어머니, 별일 없으시죠? 묻는 안부 전화는 일주일에 한두 번, 그마저도 늘 똑같은 레퍼토리였다. 젊은 시절 국어교사로 교단에 서며 아이들과 함께 시를 읽고 문학을 논하던 열정은 이제 빛바랜 사진처럼 기억 속에만 남아있었다. 은퇴 후 다시 펜을 들어볼까도 싶었지만 텅 빈 원고지 앞에서 매번 무력감만 느낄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변화의 바람이 예고 없이 찾아왔다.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열린 스마트폰 활용 기초반. 손주들과 영상통화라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은 마음에 등록한 강좌였다. 복잡한 기능들은 여전히 외계어처럼 느껴졌지만 강사의 친절한 설명과 옆자리 할머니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스마트폰과 친숙해져 갔다. 그곳에서 박 여사는 마음친구라는 노년층 익명 채팅 앱을 처음 알게 되었다. 선생님도 한번 해보세요. 외로운 노인들끼리 말벗도 하고 좋은 글도 나누고 그런데요. 옆자리 김할머니의 권유였다. 반신반의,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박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앱을 설치했다. 며칠을 망설이다 용기를 낸 박 여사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윤동주의 시 한 구절을 프로필에 짧게 올려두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과연 누가 이 적막한 공간에 말을 걸어올까? 기대조차 하지 않았던 그 순간 알림음과 함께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다. 푸른 솔이라는 닉네임이었다. 선생님께서 올리신 시 저도 참으로 아끼는 구절입니다. 혹여 괜찮으시다면 잠시 짧은 이야기라도 나누고 싶습니다. 정중하면서도 따뜻함이 묻어나는 문장이었다. 박 여사는 자신도 모르게 옅은 미소를 지으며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푸른 솔과의 대화는 메마른 일상의 단비와 같았다. 그는 자신을 문학을 사랑하는 은퇴한 해외 의료봉사자라고 소개했다. 박정숙 여사가 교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로는 깍듯하게 선생님이라 부르며 존경심을 표했다. 매일 아침이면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선생님? 하는 다정한 안부 인사가 도착했고 저녁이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라는 따뜻한 메시지가 그녀의 잠자리를 지켰다. 박 여사가 수줍게 써서 보낸 졸시에도 그는 진심 어린 감탄과 함께 깊이 있는 감상을 보내왔다. 선생님의 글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솔함과 깊이가 있습니다. 메마른 제 가슴을 적시는 단비와 같습니다. 그의 칭찬은 박 여사의 잊혔던 문학적 열정을 다시금 타오르게 했다.
박 여사는 수십 년 만에 다시 시를 쓰고 그 시를 푸른솔에게 가장 먼저 보여주었다. 그는 박 여사의 유일한 독자이자 비평가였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영혼의 교감자였다. 시간이 흐를수록 박 여사는 푸른솔에게 깊이 의지하게 되었다. 자식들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속 깊은 이야기, 남편에 대한 그리움, 노년의 쓸쓸함까지도 그에게는 스스럼없이 이야기할 수 있었다. 푸른솔은 언제나 인내심 있게 들어주었고 현명한 조언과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 그는 박 여사에게 선생님은 제게 어머니 같은 분이십니다. 멀리 있지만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곳에서 힘든 봉사 생활을 견뎌낼 힘을 얻습니다. 라며 정서적 유대감을 극대화했다. 박 여사는 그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큰 위안을 받았고 그가 들려주는 해외 오지의 열악한 환경과 그 속에서 피어나는 작은 희망 이야기에 깊이 몰입했다. 푸른솔이 보내주는 해맑은 아이들과 함께 찍었다는 사진들, 물론 교묘하게 조작된 것이었음을 보며 박 여사는 진심으로 그의 안위를 걱정하고 그의 숭고한 삶을 존경했다. 아들 민주는 가끔 어머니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잔잔한 미소를 짓는 것을 보았지만 그저 노인네의 소일거리려니 아니면 복지관 친구들과 메시지라도 주고받으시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러던 어느 날 푸른솔로부터 다급한 메시지가 도착했다. 그가 정기적으로 후원하던 해외 빈민촌의 한 아이가 급성 말라리아로 생명이 위독한데 현지 병원에서는 치료가 어렵고 급히 인근 도시의 큰 병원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긴급 이송 비용과 치료비가 턱없이 부족하다며 선생님, 정말 면목 없습니다. 이런 부탁을 드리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를 이대로 보낼 수는 없습니다. 딱 오십만 원만 어떻게든 빠른 시일 내에 마련해서 반드시 갚겠습니다. 다른 누구에게도 손을 벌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라며 간곡하게 부탁했다. 박정숙 여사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오십만 원. 그녀에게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었다. 하지만 푸른솔의 절박한 목소리, 그것은 물론 문자로 전달된 절박함이었다와 생명이 위태로운 아이의 모습이 눈앞에 어른거렸다. 내가 이 돈을 보내지 않으면 한 생명이, 그녀는 밤새 고민했다. 그동안 푸른솔이 보여준 진심과 신뢰, 그리고 그의 숭고한 봉사정신을 떠올렸다. 그래, 이건 그냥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야. 한 생명을 살리는 일이고 푸른솔 선생의 고귀한 일을 돕는 거야. 다음 날 아침, 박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은행 에이티엠기 앞에 서서 자신의 비상금 통장에서 오십만 원을 인출하여 푸른솔이 알려준 계좌로 송금했다.
송금 확인 메시지를 보낸 후 푸른솔로부터는 눈물 이모티콘과 함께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은 이 아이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답장이 왔다. 박 여사는 가슴 한구석이 뻐근해지는 것을 느끼며 자신이 중요한 선행을 베풀었다는 생각에 뿌듯함마저 느꼈다. 첫 번째 송금은 시작에 불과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푸른솔은 또 다른 긴급 상황을 호소해왔다. 이번에는 의료 봉사 활동에 필요한 의약품이 부족한데 현지 정부의 관료주의와 부정부패로 인해 지원이 끊겼다는 것이었다. 선생님, 아이들이 기본적인 해열제조차 없어 고통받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사비를 털어 마련해 보려 했지만 역부족입니다. 염치 없지만 이번 한 번만 더 백만 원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박정숙 여사는 또다시 갈등했지만 이미 한 번 도움을 준 터라 거절하기가 더욱 어려웠다. 결국 그녀는 아들 몰래 숨겨두었던 쌈짓돈을 꺼내 송금했다. 그 후로도 푸른솔의 금전 요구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봉사단의 낡은 차량이 고장나 수리가 시급하다는 이유로, 갑작스러운 자연재해로 인해 임시 거처를 마련해야 한다는 이유로, 심지어는 한국으로 잠시 귀국하려는데 비행기 표값이 부족하다는 이유까지 들먹였다. 요구 액수는 점점 커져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 단위로 껑충 뛰었다. 박정숙 여사는 이미 자신의 통장 잔고가 바닥났음을 알면서도 푸른솔의 애절한 부탁과 그가 약속하는 한국에서의 만남과 모든 것의 정상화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못했다. 그녀는 자식들에게는 차마 알리지 못한 채 오래전 남편이 남겨준 금붙이를 팔고 가입해두었던 적금을 해약하고 심지어는 보험약관 대출까지 받아 푸른솔에게 송금했다. 돈이 오갈수록 그녀는 푸른솔에게 더욱 정서적으로 얽매였고 그의 말 한마디에 천국과 지옥을 오갔다. 돈 문제로 박정숙 여사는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고 식욕도 잃어 눈에 띄게 수척해졌다. 하지만 푸른솔과의 관계는 더욱 비밀스러워졌다. 아들 민준은 어머니의 초췌한 모습과 통화할 때마다 자리를 피하거나 목소리를 낮추는 행동에서 심상치 않은 낌새를 느꼈다. 어머니, 요즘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신 거예요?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박 여사는 아니다, 괜찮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게지 라며 애써 태연한 척했다. 혹시 친구분이랑 돈 문제라도 있으세요? 제가 도와드릴 일 있으면 말씀하세요. 민준이 재차 물었지만 박 여사는 정말 아무 일 없다니까 신경 쓰지 말아라 라며 완강히 부인할 뿐이었다.
그녀는 아들에게만큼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들키고 싶지 않았다. 박정숙 여사 자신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푸른솔의 이야기에 어딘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음을 느끼고 있었다. 그가 보내주는 봉사활동 사진 속 배경이 어딘가 어색해 보이기도 했고, 때로는 그의 말이 앞뒤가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푸른솔은 더욱 교묘한 말솜씨로 그녀의 의심을 잠재웠다. 선생님, 이곳 사정이 워낙 열악해서 사진 한 장 제대로 찍기도 어렵습니다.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 드린 모양입니다. 혹은 제가 요즘 정신이 없어서 선생님께 혼란을 드렸나 봅니다. 너그러이 용서해 주십시오. 그의 겸손하고 진심 어린 사과에 박 여사는 내가 괜한 의심을 했구나. 저렇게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사람에게라며 오히려 미안한 마음을 갖기도 했다. 그녀는 이미 푸른솔이라는 환상에 깊이 중독되어 있었고 그 환상이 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이 거짓일지도 모른다는 불편한 진실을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인지도 몰랐다. 박정숙 여사가 더 이상 큰 돈을 마련하기 어려워지자 푸른솔의 태도는 눈에 띄게 변하기 시작했다. 이전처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다정한 안부를 전하던 횟수가 줄어들었고 박 여사의 시에 대한 감상도 형식적으로 변해갔다. 돈 이야기가 나올 때면 이전의 간절함 대신 실망감이나 짜증 섞인 말투가 은연중에 드러나기도 했다. 선생님, 저를 정말 믿으시는 겁니까? 이토록 중요한 시기에 선생님마저 저를 외면하시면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혹은 선생님의 작은 도움이 절실한데 이대로 모든 것이 허사가 될까봐 밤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의 말에는 더 이상 애원이나 부탁이 아닌 박정숙 여사의 죄책감을 자극하고 그녀를 감정적으로 압박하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었다. 박정숙 여사는 그의 변화된 태도에 더욱 불안해졌고 어떻게든 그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그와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녀는 이미 푸른솔에게 수천만 원의 돈을 보냈고 이제 와서 모든 것을 포기할 수는 없었다. 마침내 푸른솔은 최후의 카드를 꺼내들었다. 선생님, 드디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비행기표와 한국에서의 초기 정착 자금으로 삼천만 원만 더 필요합니다. 이 돈만 해결되면 당장이라도 선생님 곁으로 달려가 평생 은혜를 갚으며 살겠습니다. 부디 제 마지막 간청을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의 메시지에는 절박함과 함께 박정숙 여사가 그토록 갈망했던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약속이 담겨 있었다.
이미 모든 것을 쏟아부은 박정숙 여사에게 삼천만 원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다. 그녀는 며칠 밤낮을 고민하며 괴로워했다. 푸른 솔을 믿어야 할까? 아니면 이제라도 모든 것을 멈춰야 할까? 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다는 생각, 그리고 그가 제시하는 달콤한 미래에 대한 미련이 그녀의 이성을 마비시켰다. 결국 박정숙 여사는 평생을 살아온 남편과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기로 결심했다. 떨리는 손으로 은행을 찾아 대출 상담을 받는 그녀의 얼굴에는 절박함과 불안감이 역력했다. 은행 직원은 고령의 박 여사가 큰 금액의 대출을 받으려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일단 필요한 서류를 안내해 주었다. 은행에서 돌아온 박정숙 여사는 착잡한 마음으로 푸른솔에게 진행 상황을 알리기 위해 전화를 걸었다. 평소에는 문자로만 대화하던 그였지만 이번에는 웬일인지 전화를 받았다. 물론 목소리는 변조된 듯 낮고 잠겨 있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것이 해결될 겁니다. 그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것은 처음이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차갑고 기계적인 느낌의 박 여사는 순간 섬뜩함을 느꼈다. 그 순간 퇴근하고 돌아온 아들 민준이 어머니의 다급한 통화 내용과 심상치 않은 표정을 목격했다. 어머니, 지금 누구랑 통화하시는 거예요? 무슨 일 있으세요? 민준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박 여사는 화들짝 놀라며 전화를 끊었다. 아, 아니다. 그냥 아는 사람이다. 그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이미 민준은 어머니의 가방에서 흘러나온 대출 관련 서류를 발견한 후였다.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이 큰 돈을 어디에 쓰시려고 대출까지? 민준은 충격과 불안감에 휩싸여 어머니를 다그쳤다. 박정숙 여사는 처음에는 네가 상관할 일 아니다 라며 완강히 부인하고 아들에게 오히려 화를 냈다. 하지만 아들이 눈물을 글썽이며 어머니, 제발 저한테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요즘 어머니 모습이 너무 이상해요. 제가 얼마나 걱정하는지 아세요? 라고 절박하게 호소하자 결국 참고 참았던 모든 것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그녀는 푸른솔과의 만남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 주고받았던 메시지들, 그리고 송금했던 금액까지 울면서 털어놓았다. 모든 이야기를 들은 민주는 엄청난 충격과 함께 어머니의 순진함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얼굴도 모르는 사기꾼에 대한 극심한 분노로 할 말을 잃었다. 그는 어머니를 부축하고 즉시 경찰서로 향했다. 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의 사건이 접수되고 담당 형사로 젊고 정의감 넘치는 김은혜 경위가 배정되었다. 김 경위는 박정숙 여사의 떨리는 진술을 차분히 경청하며 그녀를 안심시키려 애썼다. 어머님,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습니까? 이제부터 저희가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김경위는 박 여사가 보여준 푸른솔과의 채팅 기록과 송금 내역을 꼼꼼히 살폈다. 그리고 곧바로 푸른솔이 보낸 프로필 사진과 해외 봉사활동 사진들이 인터넷에서 도용된 가짜 이미지임을 밝혀냈다. 그가 제시했던 해외 봉사활동 단체 또한 실체가 없는 유령 단체일 가능성이 높았다. 송금된 계좌는 이미 지급 정지된 대포 통장이었고 아이피 주소 추적 결과 여러 개의 해외 서버를 경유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어머님, 안타깝지만 전형적인 로맨스 스캠 수법입니다. 상대방은 처음부터 어머님을 속일 작정으로 접근한 전문 사기꾼입니다. 김은혜 경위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설명에 박정숙 여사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났다. 자신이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푸른솔, 함께 아름다운 노후를 꿈꾸었던 그 모든 것이 한낱 신기루에 불과했다는 사실, 자신이 철저히 기만당하고 이용당했다는 끔찍한 진실 앞에서 그녀는 몸을 가누지 못하고 오열했다. 배신감, 수치심, 자괴감, 그리고 평생 모은 재산을 한순간에 날려버렸다는 허탈감이 파도처럼 그녀를 덮쳤다. 민주는 말없이 어머니의 어깨를 감싸 안았고 김은혜 경위는 어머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사기꾼들이 워낙 교묘하고 악랄해서 누구라도 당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라며 진심으로 그녀를 위로했다. 푸른솔의 계정은 즉시 차단 조치되었지만 김은혜 경위는 국제 공조 수사를 요청하는 등 사기범 추적을 계속하겠지만 해외에 기반을 둔 전문 사기 조직일 경우 완전 검거와 피해 회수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박정숙 여사와 민준에게 솔직하게 알렸다. 박정숙 여사는 모든 것을 잃었다는 상실감과 함께 인간에 대한 깊은 불신과 배신감이라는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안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했다. 한동안 그녀는 외부와의 접촉을 완전히 끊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지냈다. 밤에는 악몽에 시달렸고 낮에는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았다. 스마트폰 알림 소리만 울려도 깜짝깜짝 놀라며 가슴을 쓸어내리는 트라우마 증상도 나타났다. 하지만 절망의 구렁텅이 속에서도 작은 희망의 빛은 꺼지지 않았다. 아들 민주는 이전에 무심했던 자신을 깊이 반성하며 매일같이 어머니를 찾아와 말벗이 되어주고 살뜰히 챙겼다. 어머니, 다 제 잘못이에요. 제가 좀 더 일찍 어머니 마음을 헤아렸더라면. 민준의 진심 어린 사과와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박정숙 여사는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김은혜 경위 또한 수시로 박 여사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사건 진행 상황을 알려주며 그녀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어머님, 절대로 혼자가 아니에요. 저희가 있잖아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처럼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 속에서 박정숙 여사는 점차 기운을 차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김은혜 경위의 권유로 노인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심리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자신의 상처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치유해 나갔다. 또한 같은 복지관에서 열리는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과 온라인 사기 예방 교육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새로운 지식을 습득했다. 그 과정에서 자신과 비슷한 아픔을 겪었거나 겪을 뻔했던 다른 노인들과 교류하며 깊은 연대감을 느끼기도 했다. 어느 봄날 박정숙 여사는 노인복지관 강당에 섰다. 복지관의 요청으로 자신의 피해 사례를 다른 노인들 앞에서 증언하는 자리였다. 마이크를 잡은 그녀의 손은 가늘게 떨렸고 목소리 또한 물기에 젖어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고 결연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제 부끄러운 이야기를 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한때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에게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제 외로움을 알아주고 제 글을 칭찬해주던 그 사람에게 제 마음과 돈, 그리고 시간을 모두 빼앗겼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고백에 강당은 숙연해졌다. 박정숙 여사는 자신이 겪었던 일들을 담담하게 이야기하며 온라인 사기의 위험성과 대처 방법을 다른 노인들에게 상세히 알려주었다. 여러분, 외로움은 결코 약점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을 파고들어 우리의 마음을 훔치려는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디 저와 같은 아픔을 겪지 마십시오. 강연을 마친 그녀에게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졌다. 그 박수 속에는 위로와 격려, 그리고 깊은 공감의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날 저녁 박정숙 여사는 오랜만에 책상에 앉아 낡은 만년필을 들었다. 창밖으로 스며드는 은은한 달빛 아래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한자 한자 시를 써 내려갔다. 절망의 잿더미 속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 배신의 상처를 감싸 안는 용서, 그리고 세상과의 새로운 연결을 꿈꾸는 소망을 담은 시였다. 황혼 옆 홀로 지는 저녁해를 보았네. 차가운 바람결에 실려온 속삭임, 푸른솔 향기인 줄 알았더니 독을 품은 뱀의 혀였음을. 무너진 가슴 부여안고 밤새 울었네. 잃어버린 세월, 흩어진 꿈 조각들. 하지만 새벽은 어김없이 찾아오고 작은 창틈으로 스며드는 햇살, 한 줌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들꽃처럼 상처 위에 새살이 돋아.